경주리 1200m 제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마 휘파람 좋은 출발, 그 옆으로 2번마 동방의 혼이 거리차를 좁히면서 2위로 따라가고 3위는 5번마 챔피언 함성, 그리고 3번마 하이파크가 올라옵니다. 3번마 하이파크 기세를 살려서 안쪽에 1번마 휘파람과 팽팽한 선두권 접전 반마신까지 좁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서 9번마 트리플 조이가 빠르게 접근하면서 바깥쪽 3위까지 추격합니다. 이제 곡선주로 3코너 중반 벗어납니다. 1번마 휘파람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는 3번마 하이파크, 그리고 3위로 추격하는 말 바깥쪽에 9번마 트리플 조이가 모습 보이면서 바깥쪽 3위로 따라갑니다. 4위는 8번마 나올 챔프, 안쪽에서 4위, 그리고 5위는 7번마 챈슬러가 바깥쪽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6번마 대륜함성, 2번마 동방의 혼이 6, 7위권 모습 보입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안쪽에 1번마 휘파람, 바깥쪽에 3번마 하이파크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3번마 하이파크 결승선 직선주로 역전을 노립니다. 안쪽에서 버티는 1번마 휘파람, 바깥쪽에 도전하는 3번마 하이파크, 외곽 쪽에서는 9번마 트리플 조이가 3위권의 모습 보이고 4위는 7번마 챈슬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남거리 100m 안쪽에 1번마 휘파람 버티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3번마 하이파크 추격을 합니다만 이번 경주 1번마 휘파람 승리를 챙겨갑니다. 2위는 3번마 하이파크, 3위는 7번마 챈슬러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문성혁 기수와 1번마 휘파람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 1200m 제2경주 1분 16초 3의 경주 기록, 1200m 제2경주.